<clears throat> 뽀뽀 갈기고 싶다고요? 이런 말을 써도 돼? <laughs> 디즈니에서 나온 것 같다고? 예를 들면 디즈니 뭔데? 어? 디즈니? 나 이거 있는데. 나 이거 샀다요. 어때? 어? 너무 못생겼어. <laughs> 아, 이거 사실 이거 아동용이에요. 근데 아동용 선글라스. 아동 목소리가 선우 같다고요? 갑자기? 진짜 안경도 있는데. 이거는 근데 엄청 커. 어이구. 더비들 왜 넘어졌어요? 회식 때 스틸러 춤추려고요. 그럼 부장님이 놀래지 않을까요? 다소 과격한데? 차라리 리비를 쳐요. 스틸러를 회식 때 춘다? 그럼 부장님 놀래. 그리고 I'm the Stealer잖아요. 약간 부장님이 느끼길 제가 그래서 지금 도둑이 되고 싶다는 건가? 약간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 부장님이랑 개늑시 하면은 정말 많이 취하면 그렇게 할 수도 있겠다. 노예하면 승진이라고요? 부장님 이제 노예 듣고 노하세요. 근데 맞아. I'm the Stealer 하고 야 이거 있는데 부장님 지금 자네 반말하는 건가? 선우야, 형이 존댓말로 하는. 아, DDD 추다가 부장님한테 주먹질하면 어떡하냐고. 그럼 우리 노래는 회식 때 할 수가 없는 거야? 아니면 내가 이 술자리가 너무 힘들다, 지금 이 회식 자리가 너무 힘들다, 그러면 시간이 안 지나가 하자. 부장님한테 무언의 압박으로. 월급이 짜니까 salty 어떠냐고? 괜찮네. sweet한 내 월급 짜디짠 부장이라고? 그만! 드립 그만! No hair 누구야? No hair 나오자. No hair 드립 누구예요? 베라 one pick 뭐냐고요? 나는 뉴치케지. 뉴치케. 뉴욕 치즈케이크. 여러분, 제가 여러분의 궁금증을 한 번에 딱 정리를 해드릴게요. 제 입술색은 메이크업쌤이 예쁜 입술색으로 많이 만들어주시는데 이걸 내가 평생 한 개만 바르는 게 아니란 말이죠. 립스틱 혹은 뭐 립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맨날 맨날 립스틱 색깔이 바뀌고 메이크업 쌤의 그거에 따라 바뀌는데 그냥 이 정도면 그 수많은 립스틱 예쁜 게 아니라 더비가 내 입술이 탐나는 거야. 그냥 제 말의 요지는 이거였어요. 입술 색깔 그만 물어봐라, 이거였어요. 뉴샷의 합의 본다고? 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보일다고 한번 만져보고 싶다는데 그건 안 돼. 그럼 결혼도 오케이냐고? 그건 no! No no 안돼 안돼. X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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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점점 바라는 게 많아. 점점 많아요 여러분. 와, 이 립 정보 좀 알려주세요. 이분 진짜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나 아까 3시간 동안 설명했는데. 나 유치원 1장 갔다고? 야, 너네 용가리 싸웠냐? 용가리 나 하나씩 줘라.
비엔나 소세지 가져온 사람. 질문 타임 해달라고요? 오케이, 질문 타임 go go. 주량 알려달라고? 칵테일 2잔. <laughs> 목걸이 정보 좀 찬이야. 목걸이가 그렇게 보고 싶었어? 염색할 계획 아직 없어요? 추석 때 교회 가냐고 하시는데 못 갔죠. 속눈썹 개수 알려달라고요? 저도 모르고요. 찬이가 자기 전에 하는 일을 핸드폰 하고요. 눈동자 색 몇 호예요? 신박한데 질문? 한 입에 넣고 말할랄랄 해도 됩니까? 안 됩니다. 내일 점심 메뉴 추천 갈비. 샴푸 머스. 넷플릭스 볼 거 추천해주라. 저 요즘 넷플릭스 안 보고요. 찬이 징크스 있어라고 하는데 크스 없고요. 좋아하는 바디로션 있는데 비밀이고요. 키 컸냐고 하시는데 키가 컸어요. 찬이 계좌번호 알려달라고 하는데 기억 못하고요. 마이크 고쳤냐? 마이크 아직 못 고쳤고요. 운동 아직도 하는지 알려줘라고 했는데 전혀 하지 않고 있고요. 찬이 요새 보는 드라마 있어 라고 하는데 사생활 보고 있고요. 찬이 머리 손민수 하려면 미용실 가서 어떤 머리 해달라고 해야 해? 이 질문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내일 시험번호 추천해달라고요? 어머? 뽀뽀 쭈아분요라고 하는데 뽀뽀 쭈아면 안 되고요. 오늘 숙소에서 야식 먹을 거야 라고 하는데 이미 방금 밥 먹어서 괜찮고요. 공차핑 물어보는데 저 공차 안 먹고요. 공차 먹으면 타로. 야식 추천 버거킹이요. 제가 버거킹 먹어. 마라탕 좋아하냐고 하는데 있으면 먹고 없으면 안 먹어요. 찬이 다리 3m 좀 안 되죠? 라고 하는데 제 키가 3m 좀 안 되고요. 몸무게 몇이냐고 하는데 몸무게 비밀이에요. 대신 이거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몸무게는 태어나서 57kg 넘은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새로운 타투할 계획 있냐고 하는데 없고요. 쌍꺼풀에 끼워도 되냐고 하는데 뭐 도전해보시겠다면 제가 말리진 않겠습니다. 찬이야 나 창민인데 다음 후속 활동 뭐더라? 그 복숭아송. 피부 베이스 몇 호냐고요? 그만 그만 그만! 코 똑 떼가도 되냐고 하는데 안 되고요. 제 코 소중해요. 찬이의 뽀뽀해줘라고 하는데 뽀뽀 안 돼요. 향수 정보요? 읽어버렸다. 후드 집업 사이즈요? 엑스라지요? 이거예요. 이거 내추럴 스프레이고요. 이제 끝 끝 끝 끝 끝 끝! 이제 질문 그만. 주연이가 너 헬로키티 같다 그랬어. 주연이 이미 저한테 맨날 팔척키티라고 한다니까요. 아니 영재 실종 사건을 풀어달라는데 영재가 언제 실종됐어요? 영재 지금 잘 있어요. 아 맞네. 맞아 맞아. 걔 잤어요 회사에서. 어떻게 알았어 그거? 그거 누가 말했어요? 손영재가 직접 썰 풀었다고요? 원래 영재는 남이 해줬을 때 더 빛나는 얘기를 자기가 먼저 얘기해야 돼 항상 영재는. 찬이야 너는 엉덩이가 하나라고 생각해? 두 개라고 생각해? 나는 하나라고 생각해. 오빠 입덕 부적응인데 확심 좀 시켜줘. 근데 나 안 그래도 할 말이 있었어. 우리가 이제 곧 3년차란 말이지. 우리가 3년차가 다 돼가는데 볼 게 너무 많아. 너는 지금부터 입덕을 해도 내년까지 봐야 된다고. 그 많은 영상들과 그 많은 무대들과 우리가 해왔던 그 발자취들을 함께 밟아가려면 지금부터 노력을 해야 돼. 늦어 늦어. 어떤 분이 명언을 남기셨는데 내가 그 댓글을 봤어. 더보이즈 덕질을 시작하면 라이프는 없고 덕질만 남는다. 우리가 11명이다 보니까 V앱도 많이 하고 트위터에 사진도 많이 올리고 우리는 굉장히 효자돌로서 효자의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단 말이지. 그리고 우리는 컨텐츠도 많이 찍어 심지어. 그래서 더비분들을 위해 더비분들이 우리가 비활동기에도 더비분들이 쉬지 않게끔 컨텐츠를 많이 찍어서 좀 우리의 많은 모습들을 보여주려고 노력을 한단 말이야. 그래, 어떤 분 얘기하신다 지금. V앱만 정주행해도 환갑이래잖니. 어차피 입덕할 거 조금 더 빨리 하면 너무나도 현명하고 행복한 라이프가 되지 않을까. 나는 그렇게 생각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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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삶을 버리라는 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받아들이면 안 돼. 안 돼, 안 돼. 난 이거 안경 마음에 들어. 근데 이게 쓸 때가 너무 안 예뻐. 어머, 이거였어. 지금 찰떡이야. 지금 어때요? 나 지금 미키마우스 같아? 아, 코가 너무 눌리네. 숨이 안 쉬어져.
오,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니까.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요. 알 수 없는 미래지만
네 품속에 있는 지금
순간순간이 영원했으면 해. 갈게. 바람이 좋은 날엔 햇살 눈부신 어떤 날엔 너에게로 처음 내게 왔던 그날처럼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